아, 근데 그 효신 씨는 못 드셨잖아요.
아니 저는 근데 진짜
드실 수 없지. 음.
네.
그게 이제 저 하나 주셔서 저희 이제 갖고 올라갔어요.
네.
그래서 우리 대원들하고 먹으려고 너무 좋아, 감자떡 진짜 좋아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대원들하고 이제 기쁜 마음으로 딱 열었는데 쪄야 돼.
산발이에다, 산발이에 넣고 쪄야 되는데, 군대에서.
찔 저희
<laughs> 그치, 그 취사 반응 가져갈 수도 없고.
저희 저희가 아 저희가 대기실에 뭐 전자레인지 정도는 있는데 그거는 진짜 쪄야 되더라고요.
어떻게 드셨어요? 네. 아, 그거는 물 넣고 쪄야 돼요. 근데 생리 좀 부러지셨겠는데.
<laughs>
<laughs>
아, 그래서 아니요, 못 먹었어요. 그냥 저희 간부님 중에 한 분 드렸어요.
아, 진짜 어떻게.
아, 이거는 정말 뭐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김주철 씨 정말 뭘 해도
아, 완전 민폐네, 내가. 야.
아, 전 정말 그 투명한 그 뭔가 그
밉상이네요.
어.
막 윤기 나는 그 감자떡 너무
아.
그러니까 그거를 저를 차라리 줬으면 제가 산발에 넣고 잘 쪄먹었을 텐데.
좋아하는데 아 진짜 허무했어요.
어. 어. <laughs>
정말.